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오늘은 에이치비엠 일 위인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에이치비엠 티씨본더 일 위인 한미반도체가 전쟁 같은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한미반도체는 뭐 중견기업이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잘 아다시피 대기업인데, 을의 입장이신 인 한미반도체가 에스케이를 상대로 해서 어, 엄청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끝이 어떻게 될지는 한미반도체에 뚝심이 있는 거죠. 어, 소송에서 절대 져본 적이 없고 자신만만하죠. 오늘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결론은 뭐냐면 결국 한미반도체하고 삼성전자하고 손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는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뭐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한미반도체하고의 갈등은 이미 뭐 신문이라든가 방송에 많이 나와서, 어, 뭐 다 알만한 분은 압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한미반도체가 에이치비엠 라인에서 직원을 빼라, 이천 그 펩에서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부터 동맹을 맺어왔는데, 자, 한번 제가 한 여섯 가지로 한번 추려봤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에이치비엠 제조 공정의 핵심 장비인 티씨 본드를 공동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끈끈한 관계를 이어왔죠. 팔 년간의 동맹이 이제 균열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의 장비 백 퍼센트만 사용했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티씨 본더 이제 특허 침해 때문에 지금 한미반도체하고 한화세미텍하고 소송 중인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한화세미텍의 그 티씨 본더를 사백이십억 원어치를 뭐 그냥 구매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에서 일 등을 할 수 있었던 요인 중에 한미반도체 역할이 상당히 컸던 건 사실인데, 어떻게 보면 배신감을 당한 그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이에 반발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공, 이천 공장을 얘기하면 이천 공장의 씨에스팀을, 그냥 엔지니어를, 어, customer service, 그러니까 고객 서비스하는 엔지니어를 완전히 철수시켜 버렸습니다. 우리 여기 제가 일하고 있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에도 보면 이유브이 같은 거 보면 에이에스엠엘 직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신규 에이치비엠 라인에 한미반도체 제품 비중을 줄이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 작년 하반기부터, 작년 여름쯤부터 이런 일들이 계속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도 여기에 가만히 안 있었던 거죠. 한미반도체는 티씨 본더 가격을 이십팔 퍼센트 올리겠다고 에스케이하이닉스에 통보를 해버렸어요.
반대가 됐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한미반도체에다가 가격을 낮춰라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오히려 한미반도체가 아, 너네 티씨 본드 우리가 가져가려면 이십팔 퍼센트 올린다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자, 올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신규 티씨 본드 발주량이 육십에서 한 팔십 대 정도 수준으로 알려졌어요. 왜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capa를 많이 늘려야 되거든요. 지금 팔 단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십육 단도 해야죠. 그 다음에 하반기에는 에이치비엠 포까지 해야 되죠. 그러니까 티씨 본드가 지금 많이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최근 아직까지 한미반도체 신주, 어, 물장, 물량, 물주, 이제 물량 발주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한미반도체를 배제를 하고 그냥 자꾸 한화세미텍에다가, 어, 손짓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와중에 한미반도체 에스케이, 아, 삼성전자가 만났어요. 손을 잡았어요. 제가 여기 그래픽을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이십, 이천십일 년 세크론, 지금의 이제 삼성전자 자회사인데 지금의 세메스를 말하면 됩니다. 그래서 특허 소송에서 한미반도체가 일부 승소를 했어요. 그런데 웬만하면 이렇게 중견기업이 대기업을 상대로 해서 같은 업종이잖아요. 반도체 업종에서 소송하는 건 쉽지 않은 거거든요. 굉장히 껄끄러웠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이제 한미반도체하고 에이치비엠 본더 이제 그 갈등이 있는 속에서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물량 깡패잖아요. 이렇게 삼성전자한테 에이치비엠 티씨 본드를 납품에 성공한다면 한미 반도체 입장에서는 뭐 삼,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우리를 떠난다 한다 할지라도 크게 아쉬울 건 없는 거죠. 자, 이렇게 손을 잡을 것 같아요. 오늘 결론은 이 얘기예요. 한미 반도체 얘기를 지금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천 공장에서 한미 반도체 씨에스 엔지니어가 다 철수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면 에이치비엠을 생산하는 중에서 만일 어디에서 약간 에러가 난다 그러면 이거 지금 씨에스 엔지니어가 없으니까 어떡할 거예요? 그러면 불량이 날 수가 있는 거죠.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 한미 반도체로부터 티씨 본드를 한 백여 대를 이제 그 들여놓고 이거를 이제 그 씨에스팀에서 보수를 하거나 이런 거를 하는데 뭐 고장이 그 발생하거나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이거 침 에이에스가 문제가 되는 거죠. 가격까지 올린다 그러죠. 한미반도체가 티씨 본드 가격을 올린다는 이번이 처음이라는 거죠. 자, 이거는 뭐 감정 싸움이 아니에요. 감정 싸움은 아니고 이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조금 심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나름대로의 고민이 있는 것도 사실이단 말이에요. 자, 한미 반도체 매출 구조를 한번 볼까요? 여기에 보면 본더, 티씨 본더입니다. 티씨 본더가 전체의 매출의 칠십육 퍼센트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엠에스브이피라고 그러면 micro saw vision plate라고 해서 반도체를 잘라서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 이런 걸 원래는 한미 반도체가 이제 여기 micro saw vision plate 이걸 잘했던 회사였어요. 근데 갑자기 티씨 본더에서 어마어마한 그런 실력을 발휘했던 거죠. 이엠아이 그 쉴드, 그러니까 그 전자파 차폐하는 것, 그 다음에 기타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본더에서 매출이 그냥 칠십육 퍼센트니까 이건 뭐 말해볼 수도 없는 거죠. 그냥 가장 주력 사업이고 가장 많은 이익을 낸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미 반도체의 장비 독점주의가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다고 흔들린 건 아니에요. 그럴 조짐이 자꾸 보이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면서 에스케이, 저 한미 반도체는 마이크론 납품 확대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작년, 아, 올해 일 분기 같은 경우는 한미반도체가 매출이 구십 퍼센트, 티씨 본드의 매출의 구십 퍼센트가 해외에서 났습니다. 당연히 에스케이에서는 발주를 안 줬으니까 에스케이를 통한 매출은 없어요. 당연히 전부 다 그, 어, 마이크론에서 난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덩치가 있는 제조기업의 기업들은 복수 vendor, multi vendor로 가는 것이 이제 기본이에요. 그래서 어느 공장 하나가 멈춰서거나 그러면 이제 부품 공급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복수 vendor, multi vendor로 가는 거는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야지 뭐 가격 경쟁력이라든가 부품 단가를 떨어뜨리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데 한미 반도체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팔 년간 이 동맹을 잘 했었다는 얘기예요. 잘 했었는데 이거를 지금, 어, 멀티 벤더로 가면서 그것도 하나, 어, 세미텍하고는 지금 소송 중이고 일 심, 이 심에서 한미 반도체가 이겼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세종하고 김앤장이 지금 붙어서 대리전을 하고 있는데, 어, 한미 반도체 입장에서는 실망감이 컸을 거예요. 배신감, 뭐, 배신감도 있었고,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이게 에스케이 하이닉스, 저, 한미 반도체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현장에서 씨에스팀을 다 빼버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이 표가 보면 이십이 년, 이게 이제 내수예요. 내수. 빨간 건 내수고 여기는 수출인데, 수-, 이 작년까지만 해도 수출은 사십일 퍼센트, 내수가 오십팔 퍼센트였어요. 이 매출도 보면 작년에 오천오백팔십구억에 한미 반도체 입장에서 사상 최대 실적을 올리고 이천오백오십사억의 영업이익을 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아, 이거 티씨 본더 가격이 너무 비싸. 우리가 그냥 한미 반도체 거를 너무 비싸게 사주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한미 반도체 작년에 영업이익률이 사십오 점 육 퍼센트예요. 한, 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영업이익률이 대략 한 사십에서 사십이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어, 한, 한미 반도체 이 티씨 본드를 사서 줬더니만 우리보다 더 많은 많은 마진을 남기네. 이런 얘기가 들어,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에이치비엠 뭐 시장 그 점유율을 본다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이제 삼십이 퍼센트, 마이크론이 이 퍼센트 막 이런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에이치비엠 일 등과 티씨 본더 일 등인 이 두 회사가 지금 충돌을 해버린 겁니다. 그런 얘기들을 여기에 다 써놨습니다. 다 써놨으니까 그것들은 이제 불, 어, 제 블로그에 들어와시, 들어와서 보시고, 제가 오늘 가장 관심이 있었던 건 여긴 거죠. 에, 이 한미반도체는 제가 보기에는 음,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극적으로 화해하기보다는 삼성전자하고 거래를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런 얘기는. 근데 한, 삼성전자는 지금 티씨 본드를 어디 걸 쓰고 있냐? 일본의 신카와 거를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수율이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신카와 장비는 팔 단까지는 가능한데 십이 단부터는 수율이 잘 안 나온다고 별로 알려졌고, 한미반도의 티씨 본드는 지금 뭐 십이 단뿐만 아니라 십육 단까지도 수율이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라인에서 품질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이 큰 문제. 그래, 한미반도체가 대응을 안 해주고 씨에스 엔지니어링을 철수를 해버리면 품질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만일 그렇게 문제가 발생한다면 마이크론하고 삼성이 그 빈자리를 치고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갈등은 서로한테 도움이 안 된다는 걸 다 알아요. 다 알고 이 한미반도체가 이십팔 퍼센트의 가격 인상안을 에스케이한테 통보를 했는데 이달 말께 에스케이는 쓸 건가 말 건가 이렇게 결정을 할 거라는 얘기죠. 자, 오늘의 제일, 저의 제일 큰 관심은 뭐냐? 과연 한미반도체하고 삼성전자하고 손을 잡을까? 과연 삼성전자가 일본의 신카와 장비를 버려버리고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드를 가져올 수 있을까? 자, 여기 보면 한번 이제 삼성전자하고 그동안에 이제 그 뭐 이천십일 년이니까 벌써 십사 년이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앙금도 없어요. 어제 저기 오늘의 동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와 한미반도체가 만났대요. 그래서 납품을 협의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업계에 벌써 소문이 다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업계 관계자가 소송이 마무리된 지 상당한 십사 년이 지났어요. 십사 년 동안 그때 담당했던 업무 담당자도 다 바뀌었어요.
두 회사 간의 교류가 재개, 작년 하반기에도 한미 반도체에서 삼성전자한테 우리 본드를 쓰라고 오퍼를 냈다는 그런 소식도 비싸, 어, 이렇게 나온 적도 있었거든요. 양사 모두가 협력이 필요해요. 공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 윈윈하는 그런 시기가 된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어, 한미반도체에 검증된 장비잖아요. 수율이 잘 나오는 거. 마이크론도 그 신카와 장비를 쓰다가 작년 여름에 유월인가 그렇죠. 한미반도체 장비를 쓰고 나서 수율이 뻥 뛰어버렸어요. 그래서 마이크론도 엔비디아의 팔 단, 지금 십이 단도 지금 퀄 통과를 하고 지금 대량 생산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향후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십육 단 제품의 수율을 높일 수 있는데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한미 반도체 입장에서도 큰 손이잖아요. 큰 손, 삼성이. 그리고 물량 깡패잖아요. 그러니까 에스케이가 아니라도 한꺼번에 그 뭐 다 많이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또, 더 이제 또 더 서로가 이제 또 원하는 건 뭐냐면 하이브리드 본딩. 근데 fluxless bonding도 있거든요. 여기에서 또 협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손실을 볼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한미 반도체를 배제를 하고 한화하고 손을 잡았을까? 만일, 어, 소송에서 한화 세미텍이 진다 그러면 어, 하여튼 한미 반도체에게 엄청난 그 페널티를 물어야 될 것이고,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 입장에서 에, 어, 한화 세미텍으로 생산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또 이렇게 페널티를 물어야 될 그런 위험성을 가-, 어, 감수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멀티밴드로 가야 될까? 참 그게 아이러니를 합니다. 그래서 팔 년 동안의 동지가 하루아침에 적, 배신, 뭐 이렇게 배반 이런 것들, 이런 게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여튼 어떻게 될지는 그렇게 머지않은 기간 안에 아마, 어, 결론이 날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걸 이런 뭐 속사정은 다 밝혀진 거고, 과연 한미반도체하고 삼성하고 손을 잡을까? 잡아주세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의 수율이라든가 제품 이런 것들을 획기적으로 올려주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고덕 달팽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